나나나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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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나나. 운석대포 나왔어. 운석대포를 쏴봤더니 운석이 떨어졌더니 우리 집이 박살났어. 예. 우리 집이 박살난 걸 아는 우리 엄마 아빠는 시장에 가서, 시장에 가면 먹을 거가 있고 장난감이 있어. 예. 똥! So time yes so. 시작! 삐삐삐삐. 바이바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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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얼굴은 못 나왔지만 나는 말하고 있는 건
나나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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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나. 인석 떨어졌어. 근데 그게 장난감이었으면 좋겠다. 장난감 대포가 남았어. 그걸 패러디해서 만들었어. 근데 유튜브 들었더니 다 운석대포였어. 우리도 운석대포 찍어야 삐삐삐. 어? 운석이 떨어진다. 어? 운석대포 검색 15만원 결제. 오, 맞다. 공유? 뚝배기. 나나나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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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나나. 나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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